그러면 잡고 치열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조금 다른 옷차림이죠. 제가 드디어 컨셉을 잡았습니다. 어, 저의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저의 프로젝트의 제 컨셉은요. 제가 한 십 년? 십 년 동안 정말로 사랑했던 그런 항상 함께하고 동행했던 그런 친구를 컨텐츠로 잡았는데요. 그 친구가 누구냐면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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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바로 와인입니다. 어, 제가 와인을 접하게 된 거는 꽤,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처음 이제 추석이나 설에 엄마가 그 이렇게 저희 엄마 이제 조그만하게 인테리어 사업을 하시는데 그 와인 박스로 된 거를 이렇게 와인을 많이 선물로 받으셨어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접하다 보니 와인에 대해서 되게 빠지게 되었고, 혼술을, 혼술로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책을 읽다가 뭐 한 잔을 하든지 뭐 친구들과 이렇게 마셔도 좋지만 저는 제일 먼저 시작했던 게 책을 읽으면서 혼술을 많이 했어요. 와인이랑. 어, 되게 좋은 친구였어요. 좋은 친구인데 다음날 책 내용을 <laughs> 책 내용을 기억을 안 나게 해주는 그런 친구라고 할까? <laughs> 나의, 나의 기억을 삭제! 다음날 읽으면 책 내용이 또, <laughs> 또다시 오, 새롭네. 새로운 이야기. <laughs> 이런 친구였는데요. 제가 직접적으로 진짜 배워야지 했던 게 지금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제 저희, 제가 이제 광주 사는데, 광주에서 이제 그 와인 동호회? 그때 제 첫 동호회죠. 첫 동호회를 나갔는데 다들 나이가 많으셨어요. 그때가 제가 한 몇 살 때지? 한 스물여섯인가 일곱인가 됐던 것 같은데 다들, 다들 삼십 대가 넘으시고 사십 대? 오십 대? 제가 제일 어렸어요. 제일 막둥이었고 그랬는데 쟤는 뭐지? 이런 <laughs> 눈빛으로 많이 보셨거든요. 근데 저 진짜 저 혼자서 먹는 그 와인이 너무 맛있어서 나갔는데 저처럼 혹시 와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데 와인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어, 제 동영상 보고 어, 와인 동호회? 이런 데 한번 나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와인에 대해서 뭐 공부를 많이 한다? 이런 것보다는 음, 직접 많이 마셔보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어떤 품종이냐에 따라서도 같은 품종이어도 되고 아니면 다른 품종이어도 이렇게 마셔보는 게 와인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일단은 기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와인 용어, 뭐 와인 품종에 대해서 아니면 와인은 어떻게 마시는 건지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먼저 와인의 맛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와인은 맛에 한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. 마트 가면 보통 그 와인 살 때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뭐 당도라든지 이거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첫 번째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제가 한참 유탄닌이라고 불릴 때도 있었어요. 하도 탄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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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려가지고 이 탄닌이라는 건 와인에 대해서 뭐냐면 어, 떨떠름한 맛. 그 와인 아니 감, 감 떨떠름한 그 감 먹을 때 혀에서 맴도는 그 떨떠름함 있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제가 제일 첫 번째 좋아하는 그 탄닌, 그 다음에 제일 싫어하는 sweet, <laughs> 단맛. 제가 원래 초콜릿이랑 이런 향은 좋아하는데 맛은 그렇게 단 걸 안 좋아해서 단맛, sweet, 그 다음에 드라이. 그 반대되는 맛이에요. 그 당도가 아예 없는 거. 그 다음에 무게감, 그 body감. 그러니까 무게감에 대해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묵직하다, 가볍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산도. 산도라는 게 뭐냐면 이제 시다. 시다라는 게 있고요. 그렇게 다섯 가지만 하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종류, 와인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와인의 종류는 제일 그래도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게 까르베네 쇼비뇽, 줄여서, 줄여서 까쇼. 제가 까쇼 되게 좋아해요. 이게 칠레, 이태리, 뭐 호주, 그다음 호주는 없나? 미국? 미국, 칠레, 미국, 칠레, 이태리 이 정도 세 가지 정도면 될까요? 유명한 곳인데요. 저는 좀 칠레 까쇼 좋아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그 까쇼가 조금 무게감도 있고 탄닌감도 있는데 칠레 까쇼가 저는 제 입에 딱 맞더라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시라. 어, 이태리에서는 시라즈, 시라즈라 부르고 프랑스에서는 시라라고 불러요.
그 이 친구는 초콜릿 향이 되게 조금 많이 나는 친구여가지고 탄닌감도 있으면서 얘가 초콜릿 향도 있기 때문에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친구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템프라니오. 제가 템프라니오를 왜 좋아하냐면 어, 탄닌도 많고 알코올 향도 많아요. 그래서 템프라니오를 되게 좋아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드시는 게 메를롯. 메를롯이라고도 하고 멜롯이라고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쇼비뇽 그 정도에서 조금 더 낮은 탄닌감과 무게감? 그래서 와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많이 먹더라고요. 멜롯. 저도 많이 먹었어요. 저도 멜롯에 대해서 잘 그때는 무지해가지고 어, 이게 맛있다라고 <laughs> 생각하면서 되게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나파밸리. 이거는 이제 미국 땅에 있는, 미국에 있는 와인인데, 이제 이 지역에서 생산하는, 생산되는 그 와인들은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블렌딩 와인. 블렌딩 와인이란, 어, 품종이 여러 개를 가지고 이제 섞는 거죠. 우리 커피도 보면은 과테말라랑 뭐 몇 프로, 뭐 저거 몇 프로, 제가 커피에 대해서는 잘 몰라가지고요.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섞어서 먹는 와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블란, 블렌딩. 저는 블렌딩 와인도 좋아하고 시라도 좋아하고 까쇼도 좋아해요. 그리고 템프라니오도 좋아하고, 제가 잘 안 좋아하는 게 그, 어, 그 뭐지, 말벡. 아, 말벡을 설명 안 드렸네요. 아르헨티나 품종인데 아르헨티나에서 나오는 품종이에요. 근데 그게 탄닌감도 강하고 무게감도 강한데 제가 왜 안 좋아하냐면 잘못 먹으면 그 꿀인내? 와인에 대해서 꿀인내를 제대로 맡을 수 있는 그런 와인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다지 좋아하진 않아요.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그런 와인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저만의 생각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와인에 대해서 오늘 이제 와인은 어떻게 딸고, 어, 어떻게 받고, 어떻게 먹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